안녕하세요, 꾸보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 바른성장 온 함소아 키온 영양제입니다. 함소아 키온 영양제는 8세 이상이 먹을 수 있는 영양제고요. 칼슘, 마그네슘, 폴리감마 글루탐산, 비타민 D가 들어가 있는 건강기능식품입니다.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에 테이프가 붙어져 있지요. 테이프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딸깍! 이렇게 영양제가 5개 들어 있습니다. 보시죠? 이 함소아 키온의 기능 정보로는 칼슘, 마그네슘, 폴리감마 글루탐산, 비타민 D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칼슘은 뼈와 치아 형성에 필요하고요. 신경과 근육 기능 유지에 필요하고 정상적인 혈액 응고에 필요하며 골다공증 발생 위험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마그네슘은 에너지 이용에 필요, 그리고 신경과 근육 기능 유지에 필요하고요. 폴리감마 글루탐산은 체내 칼슘 흡수 촉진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비타민 D는 칼슘과 인이 흡수되고 이용되는 데 필요하며 뼈의 형성과 유지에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골다공증 발생 위험 감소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이 함소아 키온은 하루에 한 번, 한 포 충분히 씹어서 섭취하는 건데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어보면 안에 짜잔! 총 4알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린이들에게 이 영양제를 한번 주도록 할게요. 무슨 맛이야?
맛없어, 맛있어. 맛있어.
어떤 맛이야?
화이트 초콜릿 맛?
화이트 초콜릿 맛이나?
아니, 그거.
요거트? 요거트?
아, 아니, 그거. 뭐지?
초콜릿?
아! 가루우유.
아, 가루우유 맛나.
안 거거든.
아. 8살 이상부터 먹어야 돼.
진짜네.
4개 꼭꼭 씹어 드시면 됩니다.
아, 딱딱해.
<laughs>
늦게. 너무 달아.
뭐야, 와, 조금만밖에 안 나. 앞니로 씹어 먹어도 돼.
그래?
언니 앞니 세면. 앞니가 약하면 어금니로 씹어 먹어.
아, 네네, 그래.
다른 것들은 그냥 초코?
네 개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초코 같은. 아니, 한 개는 하얀색이야.
아, 그래?
이거는 그래, 겉에 비닐 같은 게 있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
우유 먹.
어금니로 씹어 먹어, 어금니로.
안에서 씹어 먹고 있잖아.
엄마 이거 먹어도 돼?
입 안에서.
8살 이상.
응, 초코 맛이야, 이건.
<laughs> 서희 먹고 싶어가지고.
조금만 먹어도 될걸, 조금. 조금만 먹으라 해.
조금은 괜찮을라나?
야, 조금 먹으라고. 어이!
<laughs> 야.
줘. 야!
응.
어때, 맛?
무슨 맛이야, 서희야?
저희가 좋아하는 초콜릿 맛이라고.
음.